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십이일입니다. 오늘도 십 분을 사용하여 저와 함께 성경에 있는 사실과 영을 만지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성경은 이사야서 사 장에서 육 장, 그리고 에베소서 육 장입니다. 이사야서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하기 전에 사실 이 책이 쉬운 책은 아닙니다. 신약에서 어려운 책이라면 에베소서죠. 심오하고 깊은 책입니다. 그와 같이 구약에서 심오하고 깊은 책이 한 권 있다면 바로 이사야서입니다. 이 어려운 이사야서를 우리가 육십육 장까지 다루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는 육십육 권, 육십육 장이 있듯이 이것은 신약, 신구약 육십육 권을 대표합니다. 자, 우리가 이 이사야서에 대해서 조금 어제 언급을 했지만 주로 여기서는 여호와의 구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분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요, 아, 그 하나님이 그분의 사랑하시는 선민과 또한 열국에 대한 여호와의 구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는 열국에 대한 여호와의 심판을 말합니다. 아, 그리고 뒤에 이십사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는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여호와의 다루신 그 결과를 말하죠. 자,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는 다루시고 징계하시고 열국에 대해서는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은 여호와를 추구함과 그분의 신뢰함의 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는 여호와의 종과 그분이 가져온 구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아, 많은 이러한 항목들이 있지만 그 중에 비밀한 요점들이 있습니다. 가령 이사야서 여기에 칠 장 십사 절이라든지 구 장 육 절이라든지 혹은 오십삼 장, 이것은 사실 비밀한 항목들입니다. 나중에 다루게 될 건데요. 아, 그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사야에 관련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그가 본 이상, 일 장 일 절에 나오죠. 두 번째는 그에게 하나님 하신 말씀, 이 장 일 절이고요. 마지막은 그가 받은 부담인데 이것은 십삼 장 일 절과 십오 장 일 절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러한 간략하게 본 다음에요. 오늘은 사 장에서 육 장까지인데요. 오 장에는 별 특별한 것이 없기 때문에 혼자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사 장과 육 장에서 특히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을 다루겠습니다. 사 장은 우리에게 하나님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이스라엘 나라의 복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자, 여기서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을 이사야서 사 장에서는 그분이 하나님 사람으로 계시됐는데요. 하나님의 방면과 사람의 방면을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기서 일 절을 보면요, 한 비유를 얘기합니다. 아, 일곱 여인이 와가지고 한 남, 아, 일곱 여인이 한 남자를 붙잡고서 우리가 우리 떡을 먹고 우리의 옷을 입을 테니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칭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하게 하지 않게 해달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아, 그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한 상태에 있다는 걸 말을 합니다. 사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남자를 붙잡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는, 이사야는 그 뒤에 그 말을 합니다. 이 절에서 아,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 자들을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운 것이며. 자, 여기서 여호와의 싹을 얘기하고 땅의 소산을 얘기합니다. 땅의 열매죠. 여호와의 싹은, 싹은 뭘 말합니까? 아, 그분의 신성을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싹은 하나님에게서 나왔다는 걸 말하고, 또한 땅의 소산, 땅의 열매는 그분의 인성, 땅에서 나온 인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그의 근원은 영원이라는 것이고, 신성 방면에서, 또한 땅에 속한 인성의 방면에서는 땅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아, 이러한 여호와의 싹은 그분의 신성 안에서의 뻗어나감인데요. 이것은 그분의 신성한 생명의 풍성과 또한 활력과 신선함과 생산, 생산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성 안에서의 이런 뻗어나감. 자, 그리고 아, 땅의 소산, 땅의 소산은 인성 안에서의 그분의 아, 나타난 그분의 생, 완성, 그분의 생산, 그분의 나타난 어, 소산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성 안에서 그분은 한 알의 밀라, 밀알로서 땅의 죽으심으로 많은 열매를 맺으신 분이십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 사람이 오므로 이스라엘의 나라의 복원이 있게 될 것입니다. 아, 자, 그래서 하나님 사람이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방면에서는 아, 그분은 하나님을 그 내적 생명으로 하고 있고요. 사람의 방면에서는 그분의 인성을 외적인 그런 열매, 표현으로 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육 장에 왔습니다. 육 장은 우리에게 영광 안에 나타난 그리스도에 대한 이상을 얘기합니다. 여기에 배경을 보면요, 일 장, 아, 육, 육 장에 보면은 이 절에 웃시야 왕이 죽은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이게 웃시야 왕이 죽자, 이 좋은 왕이죠. 웃시야 왕이 죽자 이스라엘 백성은 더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웃시야 왕이 이렇게 죽자 사실 이사야는 상당히 두려워했죠. 어떤 면에서는 왕이 죽었기 때문에. 그러나 그는 또 뭘 봤습니까? 왕이 죽은 것을 본 것이 아니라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을 보았습니다. 자, 보좌에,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을 봤습니다. 그리고서는 오 절에서 칠 절까지는 이사야가 응답을 하며 이사야를 깨끗하게 합니다. 이상을 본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자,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보면요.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내야 나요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이상을 보았을 때 이사야의 첫 번째 반응은 아, 내가 뭘 봤다 높아진 것이 아니라 자기가 부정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진정 이상을 본 사람은 자신을 보게 됩니다. 자신이 어떠한 존재, 부정하고 아, 죄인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부정한 자신을 볼 때에 사실 우리가 다 부정한 자입니다. 특히 우리가 일상생활에 매일 하는 말을 보면은 부정합니다. 아, 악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특히 우리 입속에 하루 종일 한 말을 살펴보면요, 비평과 판단이 많습니다. 이러한 비평과 판단, 논쟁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부정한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기서 우리에게 그가 어떻게 정결케 되는가를 말하는데요. 스랍 중에 하나가 수젓가락으로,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그의 입에 대니 그가 정결케 되고 악에서 죄악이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자, 여기서 제단에서 가져온 핀 숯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제단은 십자가를 말합니다. 바꿔 얘기하면은 십자가의 어떠함으로써, 십자가에서 이룬 구속의 효능으로서 그의 부정한 입술, 부정한 사람인 그가 정결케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자 베드로전서, 베드로도 오 장 팔 절에서 그가 말하죠. 나는 아, 나를 떠나소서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람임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보는가는, 우리가 얼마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는가는 어, 깨닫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자신을 보았는가에 달려있죠. 그래서 우리는 아, 왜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아침 부흥을 하는 이유 또한 다만 아침 부흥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 하나님을 정말 봄으로 만남으로써 우리가 정결케 되기 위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한 번 죄 사함을 받을 뿐 아니라 우리는 옛 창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구, 몸이 구속되기 전까지는 우리는 끝없이 이러한 십자가의 이런 구속의 효능으로 우리는 정결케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의 마지막 부분에 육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은 이사야에게 위임한 그리스도의 경고인데요. 여기서 아, 하나님 말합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와 갈고. 그렇죠? 아, 그때 우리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복수라는 것이죠. 그래서 삼위일 하나님을 계시합니다. 그때 이사야가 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말하죠. 근데 그가 갈 때에 어떠한 말을 전달합니까? 아, 이렇게 십일 절을 말합니다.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아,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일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을, 성읍들은 아, 폐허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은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땅이 황폐하게 되며 또한 성들은 황, 아, 황폐하게 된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빌론 왕의 침공을 예언하고 있는데요. 아, 이것은 하나의 예언으로서 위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에베소서 육 장에 왔습니다. 육 장은 우리에게 뭘 말합니까? 영적인 전쟁을 얘기하죠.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자녀와 부모의 관계, 그리고 오 절에서 구 절까지는 노예와 주인과의 관계를 말하지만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영적 전쟁을 얘기합니다. 즉 대적을 처리하기 위한 영적 전쟁이죠. 자, 우리는 에베소서를 마치면서요. 아, 일 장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보았습니다. 이 장에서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삼 장에서는 새 사람을 말, 보았습니다. 근데 아, 이런 어, 거처는, 몸은 무엇을 위한 겁니까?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의 표현을, 몸의 표현을 위한 것이죠. 거처는 하나님의 안식을 위한 것이고, 한 새 사람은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근데 이러한 여기에 전사가 나오죠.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을 합니다. 이 전사는 뭘 위한 것입니까? 대적을 처리하기 위한 것이죠. 육 장 십일, 십 절 십일 절 읽어드리죠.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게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는요, 오늘 다룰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아, 라이프 스터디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대적을 처리하기 위한 것인데요. 자, 우리는 이 장에, 그래서 십구 장에, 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요, 아, 신부가 언급이 됩니다. 신부가 단장되었다고, 예비되었다고. 근데 또한 전사, 싸우러 간 것을 아, 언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장에서 이 신부는 군대, 군대의 신부 군대입니다. 한면에서는 그리스도의 신부이지만 또한 대적을 향하는 군대입니다. 전사이죠. 그래서 이 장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 있는데요. 사 장, 오 장에서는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몸과 함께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육 장에서는 하늘에 앉아서 하늘에서 그분의 능력으로 서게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앉아 있습니다. 또한 몸 안에서 행하고 있어요. 땅에서. 근데 또한 하늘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나님의 능력으로 서게 됩니다.
전신갑주로 입는 것은요, 개인적인 어떠한 문제가 아니고 몸 전체, 단체적으로 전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우리는 개인적으로 사탄을 이길 수 없고 몸 안에서, 몸 안에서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권세 잡은 자들, 이러한 그 악한 영들에 대한 싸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한 전쟁을 몸 안에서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고 싸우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